오늘 우리는 엄마 집 앞에 City Fresh Market에 가서 소꼬리를 네 마리를 잡아왔습니다. 네 마리. 근데 소꼬리가 뭐 이렇게 커? 이게 무슨 들소인지, 한국 소는 이렇게 안 큰데 뭐 꼬리가 커요. 그러니까 이걸 기름기를 이렇게 또 다 하나하나 이렇게 또 좀 잘라내야 돼. 엄마가 또 이걸 또 아이고 이거 자른다고 그거 다 잘라내 가지고는 우리가 먹을 게 없다. <laughs> 적당하게 잘라내고 <laughs> 한번 삶아서 버려야 돼요.
기름 이거는.
삶아가지고.
아이, 그거는 당연히 삶아 버리.
삶아 버리고 가지고 이제 우리 양파 넣고 그 다음에 대파도 뭐 우리 어른들 팔뚝만 해. 그게 파가 맞는지 마늘 같기 뭐 잎은 마늘 비슷하게 생겼어. 그게 파 하나가 이게 3불? 3.5불 정도 돼. 이 팔뚝만 해, 팔뚝만 해. 근데 이게 마늘 같아. 뭐가 이 뭐 잎이 보니까 이게 마늘 같아, 마늘.
오, 흙 있다.
마늘.
가니까 이 칼 갈고 나니까 잘 된다.
잎은 파잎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파인지 마늘인지 그렇고.
맛은 파맛 날 것 같아.
하여튼 뭐 작업 이 손이 많이 가. 그래가지고 이거를 무 넣고 또 그다음에 먹을 때는 후추도 넣어야 되고 이게 맛있더라고.
이게 꼬리가 보존되는 게 약이라 해.
그러니까요. 껍질 그건 안 삐지내도 될 것 같은데. 하여튼 이렇게 장만을 해가지고 이게 거의 그러니까 80불이에요. 80불. 그죠? 이게 80불이야.
한 개 20불.
한 개 20불이니까, 거의 뭐 80불이야. 이게 4개 뭐 80불이잖아.
그러네.
우리 장을 100불 봐왔는데 이 80불이야. 이제 내가 이제 맛깔을 이용해서 블루베리하고 이제 이렇게, 응? 라그.
이거 하나 얼마씩인데 80불 더 됐겠네.
19불, 그 2,
그 20불이니까 80불이지.
4개 샀으니까.
80불 조금 어때? 한 75불 정도 되는 거야.
이건, 응, 그
그럼 뭐 75불이. 그러니까 80불 잡으면 되지. 1불이 환율이 우리가 바꿔보니까 1,400원이에요.
1,400.
1,400원.
응.
이야, 저번에는 우리 1,200원 할 때 왔나 1,100원 할 때 왔나 그랬는데.
그래, 엄청 올랐어, 지금.
블루베리 요거는 3불. 3불. 그렇더라고. 그래서 내가 물가를 좀, 미국 물가가 많이 올랐다 그래서 내가 물가를 좀 알아보려고 이렇게 다녀보니까 엄마 집 앞에는 City Fresh Market보다는 인도 마켓이 사실은 좀 쌌어. 내가 이래 보니까 과일도 이래 보니까
내일은 쇼핑 걸로 가야
아니 뭐 그렇다고. <laughs> 근데 가까운 데서 사 먹는 게 좋아.
하여튼 이 블루베리가 이게 3불인데
물 얹어놨나?
아니요. 올릴까?
응.
이것도 싼 것도 아니에요. 한국에도 뭐 키로에 2만 원, 2만 5천 원, 2만 원 하니까 싼 것도, 이거 싼 것도 아니에요. 소분해서 파는 거니까. 이제 오늘은 이제 비가 오고 날씨가
작은 냄비에 얇은 냄비에 물 얹어놔.
아, 예.
을씨년스러워서 이제
뒤치내고.
읍내 나가는 거는 미국이 읍내 맨하탄이라고 있어요. 읍내 나가는 걸 포기하고 그냥 집에서 이제 요거 끓이고 소고기 또 사왔어.
작은 솥 있어 거기.
소고기 사온 거 그거 구워 먹고.
아이고 그런 걸 별걸 말로 올렸어 너. 그런 거 올리지 마라.
올리지 마요.
응. 그런 거 올리면 몰라 올려.
엄마 요리하는 거 올려나가 봐야지.
아이,
<laughs> 약도 좀 올리고 그런 거지 뭐.
올리지 마.
올리지 마요?
응.
엄마 올리지 말라 그런다고 안 올리는 유튜버 아니라서 올립니다. <laughs>
어머니, 이름요?
어, 그게 얇은 솥이다.
조금만 해요. 조금만 빚어내고 또 삶아서 버리면 돼. 다 하면 너무 힘들어.
기름이 너무 많잖아.
기름이 너무 많긴 많아. 근데 이게 소가 굉장히 싱싱해.
이걸 안 사, 안 사, 안.
싱싱 꼬리가 굉장히 싱싱해 보이고 꼬리를 너무 많이 막 흔들어가지고 막 이게 운동을 많이 한 소야 이게. 내가 그래 들소라고 얘기했더니 한국의 친구가 그거 좀 찍어서 보내봐라 그래. <laughs> 들소 구워 먹는다 그러니까. 아이고 참말로. 꼬리를 어제 끓여놓은 걸 먹어보니까, 에? 한국에서 먹던 것보다 맛있더라고.
어제는 두 개를 꼬았거든.
아니, 두 개?
두 개 꼬았긴데.
응.
어쩌지 많이 물 안 먹고 그래 꼬아줘.
아이, 시원하고 맛있더라고. 응.
이건 네 개인데 이번에는.
그러면 네 개지.
많다 고기가.
어제하고 틀린 점이 요거, 이제 요거. 이거. 3불짜리 이거 파 들어가는 게 틀린 거야. <laughs>
파가 비싸.
하여튼, 큰 것만 그냥 삐지내고 말아요. 다 하면. 이 기름 이거 좋은 거야. <laughs> 기름이 멋이죠?
기름이.
이름이 뭐시죠?
하여튼, 잘 먹겠습니다.